내 잘못이야. 왜 장교 잘못, 왜 간부 잘못이야? 식구 간수 못한 병사 잘못이지. 병사 간부로 가요 그러면. 차렷. 아침에 딱 경례 연습 3번 딱.
아, 지랄이야. 일어나서 그냥 갔어. 아, 존나 이러고.
Tell me what you know about love, what you know about hate, what you numbing with them drugs, man, this world's fucked up, fucked up, fucked up. Tell me what you know about love, what you know about hate, what you numbing with them drugs, man, this world is fucked up.
저는 장교 출신입니다. 의구심이 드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좀 애 좀 비정상으로 보이는데 좀 장교가 맞는지. ROTC 학군 출신이고, 제가 학군단을 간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은 단복입니다. 이걸 입고 캠퍼스로 누비고 싶은 거야. 어떻게 해야지. 그래, 이 맛이라고, 이 맛. 어? 원래 이거 입을 때는 머리가 좀 단정해야 되는데 머리가 좀 단정하지 못한 점 좀 양해해 주시고, 여기다가 뭐? 카시오 시계까지 딱 007 가방 딱 딱 이러고 캠퍼스 딱. 이 뽕맛 이거 아는 사람만 압니다. 죽지 않았어. 어? 딱 이 맛이거든. 딱. 사실 장교, 간부 뭐 이런 거에 있어서 약간 증빙할 수 있는 게 또 뭐가 있냐면은 정복입니다. 정복. 아, 괜찮네 아직. 어? 절로 가. 이것만 입으면 그렇게 뽕이 찬다니까. 아침에 딱 경례 연습 3번 딱.
아, 지랄이야. 일어나서 그냥 갔어. 아, 존나 이러고.
이거를 임관식이랑 전역식 할 때밖에 못 입은 게 좀 한이긴 한데, 그래도 뭐 군대에 좀 그래도 나름 뽕이 차 있었던 사람인데 다시 한번 좀 입어봤고. 네, 뭐 하여튼 오늘은 군대 얘기고, 카메라맨 또 정훈 과장님이 또 작전병. 이제 보여드릴 장면은 뭐냐면은 제가 장교였고 이쪽이 병사였으니까 간부와 병사의 어떤 간극을 좁혀보자, 서로 좀 화합하는 장을 만들었습니다.
힘들죠.
좀 힘들었는데 그래서 결론은 결국에는 군생활은
응, 없다.
아, 그게 아니라 몸성이 전역하는 게 사실상 모든 군생활의 또 염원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 제가 복무했던 부대 그리고 여기 정훈 과장이 복무했던 부대의 케이스만을 놓고 말하는 거니까 또 전반적인 군생활이 다 모두 다 그렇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절대로 안 되고, 복무하고 계시는 부대의 지휘관분들의 지휘지침에 따르는 게 맞습니다. 우리가 바꿔줄 수 없는 부분이니까 재미로만 즐겨주시고 군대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가 언제부터 언제까지 그거 했지? 16년도 몇 월 군번이냐 너가?
16사.
4월?
이게 씨보다 더 선임이죠.
제가 19년도 3월 군번이니까. 근데 19년도 3월도 상무대 가서 그 교육받는 기간이었어가지고 야전 간 거는 6월, 19년도 6월 말.
아!
왼병이세요. 너랑 나랑 같아?
하여튼 뭐 당시는 16년도 17년도 쪽 좀 과도기죠.
아직은 잔재는 좀 남아있고 그래도 막 대놓고 맞고 이런 건 좀 사라진.
예, 저는
알게 모르게 맞는.
<laughs> 알게 어려.
<laughs> 이게 대놓고 맞는 건 없어.
나도 19, 20, 21 진짜 거의 근절 정도?
선임이 후임 사회관 가서 지랄 가능?
아, 이거 굉장히 그거 진짜 이거는 합당한 선에서 욕 안 하고
아 진짜로? 말이 안 들어가요? 선임이 뭐 혼내는데?
뭐 그런 거 들어가면 안 돼. 만약에 들어가서 그렇게 막 니네 막 이랬어.
응.
띠발? 똑똑똑똑 중대장님 드릴 말씀이 바로 이러죠. 이럴 수가 있어. 간부들 통해서 이렇게 말하라고 해요. 워낙 그런 게 많았었잖아 옛날에. 그것 때문에 없어졌다고 봐도 무방하죠 진짜로. 그래서 우리도 교육해. 우리 통해서 말하라고 차라리. 너네 그러다가 다친다고.
절대 선임이 후임 사회관 들어와서 욕하면서 뭐라 하는 거는 소소한 이벤트 정도였는데 그냥 일주일에 주마다 한 번 있는 주 1회 정도.
저 약간 <laughs> 뭐 그랬을 수도 있겠죠.
어. 벌컥 열리면 막 심장 떨리고 이런데 문이 벌컥 쾅.
우리 때는 이제 다 핸드폰들이 있으니까 벌컥 열리면은 핸드폰 하고 있다가
야 근데 뭐 하십니까?
두리번 두리번 다시 핸드폰 약간 이런.
아니 그런 근절 돼야죠.
굉장히 17시 30분부터 21시.
청소하기 전까지.
예.
옛날에는 핸드폰이 없으니까 다 그 올레 TV로 음악을 들었단 말이죠. 요즘도 그걸로 막 뮤직비디오 많이 보나? TV로?
아침에는 이제 핸드폰이 없다 보니까 그거 딱 틀어놓고 각자 유튜브 TV 볼 사람은 보고 TV 볼 사람 보고.
핸드폰 받으면 다 그냥 각자 유튜브. 와,
그러니까 싸지방에 한 시간째 붙잡고 있다 뭐 이런 거 있잖아.
안 나온다.
싸지방 먼지가 쌓여. 근데 또 문제가 되는 게 도박. 애들 불법 도박 방들 투폰.
토토 그냥 야 역배 가자. <laughs> 아 물폰
예. 공기계를 하나 들여와.
개 많을 것 같은데.
몰폰을 내. 그리고 나머지 폰은 이제 몰래 몰래 쓰는 건데 잡는 방법이 있어요. 핸드폰 반납할 때 한번 날 잡아가지고 핸드폰 끄지 말고 앞에서 보여주고 내려가요.
응.
그래서 만약에 데이터 표시 뭐 이렇게 안테나 이런 게 안 떠 있다 이러면은 너 진짜 폰 어딨냐 갖고 와라 이런 식으로 걸러내기도 하고.
어. 유심까지 사가지고 그것까지 개통해서 막.
그런 애들이 있어요.
<gasps>
진짜 요금제 개싼 걸로 해놓은 다음에 넣어놓고 안테나 뜨는 거 보여주고.
그니까 완전 그냥 유지만 하게.
근데 그렇게 해도 걸리는 애들은 걸려.
어디에 걸려 근데?
한번 쓰다 보면은 사람 욕심이 계속 부풀어가지고 취침 시간에도 잠잘 때 애들 이렇게 순찰 돌다가 건져내요.
응. 어. 어.
불빛 최대한 줄여놓는다 해도 그 깜깜한 데서
완감이니까.
깨름직한 애가 있었다.
아.
그래도 이제 향아가 그 쪽문 있으니까 그걸 보다가 좀 뭔가 허여멀건해.
응.
그러면 이제 문고리 알죠? 나와. 갖고 와.
어 멋있다.
갖고 와. 지금 갖고 오면 3일이야. 못 쓱 침대에서 내려와가.
핸드폰 되게 뜨거워. <laughs>
<laughs> 뭐 봤어? 저 유튜브 봤어요. 유튜브 왜 봤어? 오늘 첼시 경기.
최신 킹정이지.
<laughs>
휴대폰은 좋은 정책이다. 하나 둘 셋.
나는 기싸움한 적은 없고.
소위셨잖아요.
아, 네네네.
아실라나 몰라. 저희 때는 이게 진짜 안 좋긴 한 건데 선임들이 야 새로운 소위한테 격려하지 마라 라는 걸 진짜 막 말했어요.
뭐를 어떤 새끼가.
저희 중대는 그렇게 심하지 않았는데 다른 타 중대는 제 눈으로 본 거예요. 소위한테 경례했다고 진짜 개 맞는 걸 눈으로 보고 나서.
정훈 과장님도 그렇게 선임 돼가지고 후임한테 그렇게 시켰었어요?
아이, 전 아닌데. 전 아닌데.
아니라고 발뺌하지 마시고요.
아, 진짜 아닌데.
진짜요?
저기 예, 인사과장님 같은 분 소위로 오면은
짜로요? 진짜로? 왜 나 같은 분이에요 또? 내가 어땠는지 어떻게 알고?
잘했겠죠. 잘했겠지만.
웃겨요? 간부가 웃겨요? <laughs> 정훈 과장님, 제가 과장 과장 그러니까 진짜 과장 같아?
<clears throat>
<laughs> 네? 정훈병 출신이잖아. 땡보 중에 개땡 보면서 그냥 정훈병 출신이라고 또 정훈 과장으로 또 승격시켜 드렸는데 그렇게 뒤통수에다가 콧구멍 치면은 저 전대 못해요. 병사 간부로 가요 그러면. 차렷. 차렷!
저희는 또 그런 거 있었어요. 이것도 악습인데.
왜 이렇게 악패습이 이렇게 판을 치는 부대를 나오셨나? 그래서 좀 성격이 좀 이상하게 변하셨나?
예? 전화가 오잖아요. 이제 6월 6, 7월 되면 한창 이제 우리 과장님 같은 분들 들어오시잖아. 예를 들어서 예, 동신보안 뭐 지통실 병장 누구누구입니다 이러잖아. 막 이중대장님이 받아. 이러면 바로 그냥 바로 경례 때리죠. 근데 뭐 일소대장이야 뭐 이러잖아. 아, 소장님 바로 그냥 말하죠. 그냥 경례 딱히 안 하고 그런 건 있죠. 아무래도 바로 불러.
와, 월권행위예요 이런 것들은.
뭘
굉장히 콩가루 부대에서 지금 복무를 하신 것 같은데 가려서 하나 경례를? 저기요, 경례는 사람 보고 하는 게 아니라 계급 보고 하는 게 경례예요.
아무
예? 예? 뭐 그거 안 봤어요 드라마? 밴드 오브 브라더. 경례는 사람 보고 하는 게 아니라 계급 보고 하는 거를 계급 보고. 차렷.
아! 그런 게 있었죠 아무래도.
그런 게 있었다.
예.
이상한 기싸움 할 필요는 없어요.
간부와 병사 참 가깝고도 먼.
예. 사랑과 우정 사이.
사당보다 먼 의정부보단 가까운.
<laughs>
아, 좋을 땐 잘 지내다가도 진짜 이게 아, 도 어쩔 수 없이 간부구나 하는 그 포인트에 한 번씩 이게 핀도가 나가는 거죠.
예. 서로 포기하면 돼요.
맞아. 약간 60년 산 노부부처럼 해야 돼요. 간부와 병사 조금 더
가까워져야 된다.
아니요?
아니요가 왜 나와요? 갑자기 이거 화합이 장 아니었어요 우리?
화합인데 그래도 그냥 조금 더 무관심한 게 낫다. 한 발짝씩 물러나라. 아 진짜로.
아, 용사의 적은 간부다 이 말이 좀 사라졌으면 좋겠다.
아니요, 그건 안 사라져요.
아니 왜요?
그죠?
그럼 쏴요 총으로. 네? 장전하고 총 쏴요.
말은 이렇게 하지. 저도 되게 좋아했어요. 많은 분들. 뭐 우리 이중대 이소대장님 잘 지내세요?
근데 왜 그렇게 소위들한테 경례를 안 했어요? 엎드려.
아! 흥가! 식사하십니까? 맛있게 드십시오.
꿀밤 한 대만 쥐어박아도 돼요? 안 다치고 전역하는 게 제일
아 진짜 결국은 이래나 저래나.
군생활 하면서 나도 장교 그래도 뽕이 있으니까 전쟁 나면 나 뭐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하긴 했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예, 결국에는 용사 애들 보면은 쟤네들 그냥 안 다치게 무사전역 시키는 게 할 도리다 이런 생각이 있었었죠.
오, 아, 근데 아 좋다. <laughs> 말도 좋다. 인사과장님이 마지막으로 현직에 있는 높으신 일단 일단 에, 이, 아, 오, 아
그냥 간부와 용사 다 그냥 뭉뚱그려서 말할까요? 간부들은 사실 잘 뭐 하실 테니까 뭐 다 진짜 정신 차리시고 행정반에서 게임 그만하시고 휴대폰 게임 그만하시고 할 거 없다 그러면은 이상한 뭐 그 교본 뭐 있는 막 이런 간부 연구실에 짱 박혀서 또 모두의 마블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애들 작업하는데 가가지고 다치지 않는지 한번 봐주시고 혼자 떠도는 애들 면담 한번 해주시고 그런 게 낫고, 딱 한마디 한다 그러면은 잘 될 놈은 잘 될 거고 안 될 놈은 안 됩니다.
못하는 분들한테 한마디 해줘요. 에,
이거는 진짜 운칠기삼이라고, 이거는 장교들 한 단계 더 올라가잖아.
직업.
일단은 직업군인이고 상관과의 그런 관계가 좀 더
사회생활도 엮여 있으니까.
업무하는 센스는 사실
아, 센스. 병사보다 그런 게 떨어지는 사람도 있어요. 계원들보다도.
뭐 그런 사람들이 있겠죠. 유전적으로 <laughs> 뭐 어쩔 수 없는데
그런 분들이 사회 나가선 잘해요? 속상하죠.
아, 진짜 속상한데 이거 진짜 남일 같지 않아서 제가 주위에 여럿 봤거든요. 이런 애들을 업무적인 센스나 이런 것들을 키우려고 한번 노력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노력이라도. 아, 용사 애들한테? 이거 내가 진짜 본부 중대장 했을 때 용사 애들한테 많이 써먹었던 건데 뭐 안에서 많이 힘들 거잖아 솔직히.
예.
나도 그렇고 여기 있는 앉아있는 정원과장도 그렇고 다 군생활을 했는데 사실 생각해보면은 군대 가기 전까지 그러니까 이름 모를 누군가한테 20년 동안 지킴을 받고 그리고 나서 20살 때 뭐 더도 말고 더도 말고 1년 반만 나라 지키다 오면은 여태까지 지킴 받았던 거 그 다음에 앞으로 지킴 받는 거 퉁쳐줄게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 사람들 목숨값으로 그냥 너도 그냥 1년 6개월만 하다 나와라 라고 한다고 하면은 저는 나쁘지 않은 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또 20대의 핏덩어리들이 또 나를 지켜줄 건데 이거를 나는 본부중대장 할 때 신병들한테 너가 되게 억울할 수도 있고 막 여기서 생활하면서 진짜 집에 가고 싶기도 하고 할 텐데 이렇게 생각해보면 좀 다를 거다.
진짜 하기 싫죠. 일어나기도 싫고 아침에 씨발 빰빰빰 하면 죽고 싶.
진짜 감사한 일이고 예, 진짜 몸성이 전역해서 나오는 걸 목표로 하시고 화이팅 하시고.
안 다치게만.
여기서 너무 클로징 멘트 없이 급 마무리되는 것 같아가지고 오디오로 짤막하게 하고 영상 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복무 중인 현역 장병들 너무 감사드리고 여태껏 우리들을 조금 지켜주었던 과거의 선임들을 좀 생각하면서 숭고한 군복무를 다치지 않으시고 마무리하셨으면 합니다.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퇴근하십시오. 퇴근하십시오. 아, 춥다 씨.
이 날씨에도 누군가 탄약고 근무를 쓰고 있겠죠?
아, 개추운데.
눈물 나서 안 되겠다.
안 서봤잖아요.
그만해야겠다. 에? 뭐요?
탄약고.
안 써봤죠 당연히. 제가 그걸 왜 써요? 내가 탄약고 근무를 왜 서요? 성직사령 서야죠 저는. 진짜 추울 것 같긴 해요 진짜.
진짜 추워. 너 몰라. 뭘 알아.
우스워요? 오피서가 우스워요?
<laughs> 장교가 오피서야?
네.